안녕하세요. 플레이다이브의 유병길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설명을 드릴 게 간단한 어플을 이용해서 바다 날씨를 보는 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이 어플을 잘 이용하게 되면은 우리가 어떤 다이빙을, 어떤 포인트 다이빙을 가야 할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더 미리 알 수 있게 해주는 앱이기 때문에 한번 알아두시면은 이제 다이버분들 그리고 서퍼 그런 이제 바다에서 주로 활동하는 그런 분들이 이제 어, 알아두면 좋을 것 같은 내용이라서 오늘 먼저 말씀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다이빙 가시는 분들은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지역에 가면은 어느 어느 포인트가 굉장히 유명하고 뭐 볼 게 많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거기를 못 가는 경우도 사실 있어요. 왜냐? 날씨 때문에. 날씨 때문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사실 날씨가 안 좋아서 못 갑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날, 하늘을 보게 되면은 굉장히 맑고 쾌청하고 청명하고 그런 날들도 있어요. 그런 때는 다이버분들이 이런 걸 잘 모르시게 되면은 이제 의심을 품을 수가 있어요. 어, 분명히 여기 되게 좋다고 했는데 어, 왜 안 가는 거지? 어? 내가 뭐 혼자 와서 무시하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본의 아니게 오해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실제로 그런 경우도 몇 번 있었고요. 제가 설명을 드려도 이 불신이 쌓이게 되면은 굉장히 이제 잘 알아들어주기 힘든, 잘 이제 이해해주기 힘든 경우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안타까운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어, 포인트가 어떻게 결정이 되는지, 왜 어떤 포인트는 갈 수 있고 어떤 포인트는 갈 수 없느냐, 요것에 대해서 한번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어플 하나 이용해 볼 건데, 이 어플은 윈디라는 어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어플을 다이빙 가시는 분들, 이제 아니면 서핑 하시는 분들, 바다 관련된 이제 업에 종사하시거나 취미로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는데, 자, 먼저 <clears throat> 자, 이제 화면을 보시게 되면은 지도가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지금 제, 저희가 있는 이제 오키나와 지도가 나와 있는데 밑에는 이제 날짜, 요일이 같이 나오게 됩니다. 오늘 십이월 이십육일 목요일, 그리고 내일, 어, 금요일, 토요일 이렇게 이제 날씨가 변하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자, 먼저 지금 보시게 되면 오른쪽에 메뉴를 보시게 되면은 많은 이제 메뉴들이 나와요. 그래서 바람, 비, 번개, 온도, 구름, 파도, 그리고 이제 뭐 미세먼지라든지 이런 것들도 쭉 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 저희가 많이 사용하고 직관적이고 그리고 예보도 나름 잘 맞는 편이라서 항상 사용하고 있는데요. 먼저 제가 설명드리는 거는 일단 바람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왼쪽, 그러니까 서쪽에서부터 이렇게 바람이 불고 있어요. 서쪽에서 육 미터 퍼 세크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여기 보이는 곳은 오키나와 섬, 오키나와 본섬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서쪽에서 바람이 불어서 섬을 때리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자, 오키나와 본섬 서쪽에 보시게 되면은 다이빙 포인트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이제 많이들 가시는 이제 어, 푸른 동굴이라든지 만자모, 일반 사람들 제일 유명한 이제 푸른 동굴이 있죠. 그리고 이제 남쪽에 겨울에 자주 가는 이토만 포인트가 있고요. 자, 이 경우에 지금 서쪽에서 바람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서쪽에 위치한 포인트들은 다이빙 가기 힘들어요. 왜? 바람만 부는 게 아니고 이 정도 바람이 불게 되면은 파도도 같이 들어오게 됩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완벽하게 이제 서쪽은 아니지만은 북쪽에서, 그리고 아유, 아마존에서 메리오네요. 그리고 파도, 너울 이렇게 다시 들어오게 됩니다. 일단은 파도가 먼저 제일 들어오고 그 다음에 너울이 어, 따라서 들어오게 되는데, 지금 이 상황을 보게 되면은 일단 바람이 제일 중요해요. 바람이 이 푸른 동굴 쪽에 있는 포인트를 직격을 하기 때문에 이 포인트는 지금 들어가기 힘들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서쪽에 있는 요런 이제 해안가 요쪽에 있는 포인트들도 전부 들어가기 힘들 겁니다. 파도가 들어오고 있으니까요. 바람 때문에 파도가 바로 들어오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로 이제 천천히 넘겨보시게 되면은 <clears throat> 자, 이렇게 금요일, 내일 예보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북쪽에서 십이 미터 퍼 세크에 굉장히 강한 바람이 들어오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작은 배들은, 아니면 초보자들이 이제 많이 타게 되는 그런 보트들은 멀미가 심해지기 때문에 가급적 출항을 하지 않을 그럴 정도의 날씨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북쪽에서 바람이 강하게 들어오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이 따라서 들어오는 파도 확인해 볼까요? 자, 파도가 삼 점 일 미터, 삼, 이제 이 점 칠 미터, 삼 미터 이 정도로 강하게 때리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다이빙을 이 서쪽에 있는 해안가에서는 하는 게 거의 불가능하다 하더라도 뭐 거의 그날 밤에 뉴스가 나올 정도로 위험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날 뉴스가 나와서 아마 이제 뭐 살아있는 상태가 아닌 뭐 그 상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정말로 위험해요. 그래서 이 서쪽에서는 다이빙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자, 이렇게 금요일에 굉장히 바람이 강하게 붑니다. 자, 북쪽에서 오키나와를 향해서 북쪽에서부터 십 미터 퍼 세크, 그리고 파도가 삼 점 사 미터 강하게 때리고 있어요. 하지만 이때도 다이빙이 가능한 곳은 있어요. 어디냐? 북쪽에서 섬을 이렇게 때리기 때문에 방, 북쪽에 이제 섬이 방파제 역할을 해주는 남쪽 해안은 잔잔해집니다. 방파제가 있으면은 그 방파제를 넘어서까지 파도가 올 수는 없으니까 이 큰 본섬이 방어막 역할을 해줘서 뒤쪽에 있는 그 바람과 반대편에 있는 포인트들은 안전해집니다. 그래서 그 반대편에 있는 섬의 동쪽에 있는 이 포인트들은 다이빙이 가능해져요. 그리고 거기는 거짓말처럼 잔잔합니다.
그래서 날씨에 따라서 다이빙 가능하고 불가능하고 이런 게 있는데, 단순히 날씨가 맑다, 흐리다, 비가 온다 이것 때문에 다이빙 가능하다 불가능하다는 아니라는 걸 설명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실은 이 바람 이외에도 이제 너울이라든지 다른 요소들이 또 있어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을 판단하고 종합적으로 결정해서 다이빙 샵에서는 어느 포인트를 갈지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다이빙 가실 때 어떤 포인트 가고 싶어요 이렇게 이제 의견을 내는 거는 이제 충분히 모든 샵에서 어, 예, 그렇죠, 거기 좋죠, 가고 싶어요. 우리도 강사인데 이걸 좋아서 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가고자 하지만 이런 식으로 파도가 강해서 바람 방향 자체가 어, 좋지 않아서 포인트 못 가는 경우도 있다는 것. 그리고 이 내용을 알아두시게 되면은 다이빙 가셔서 아, 내가 가고 싶은 포인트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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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고 하니까 어 근데 어, 바람이 이쪽에서 강하게 들어오는구나, 아, 좀 어려울 수도 있겠다, 요렇게 미리 이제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바람도 무조건 이쪽 방향이라고 해서 다이빙이 안 되는 건 아니고요. 약할 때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삼 미터, 사 미터 per sec 이런 바람에서는 크게 문제가 없어요. 거의 무풍에 가까워요. 그런데 이게 한 십 미터 per sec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은 어, 그쪽 포인트 다이빙은 포기하는 게 옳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내용은 간단하게 윈디 앱을 이용해서 바람을 보고 우리 바다의 날씨를 예측하는 것을 이제 간단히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이 내용에서 좀 부족한 부분이 있거나 요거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어요, 이런 분들은 언제든지 리플에 달아주시게 되면은 제가 검토해보고 설명하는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유강사의 다이빙 이야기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